반갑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오늘도 변화무쌍한 일과를 보내는 당신, 또는 골치 아픈 일로 힘든 당신, 매일 만나는 간단 정리 쇼핑 타임으로 잠시 쉬어가세요. 빠르게 알아보는 쇼핑 가이드 쇼핑 팁이 될 거예요. 단 육십 초 동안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제품을 확인하세요. 판매량과 제품 사용 후기를 참고해서 골라낸 순위랍니다. 많은 사람들의 선택을 받은 제품을 확인하면 확실히 쇼핑 시간이 줄어든대요. 나중에 쇼핑할 때라도 이 영상이 도움되기를 바란답니다. 마음에 드는 제품을 만났나요? 영상 아래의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 당신의 즐거운 쇼핑을 위해 여기 쇼핑 히어로즈에서 매일매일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행복한 일상을 매일 응원합니다.